2-나 수업일수 및 수업시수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이며 분교장 및 방송통신 중고등학교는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5월 연 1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4월 1일이며 연간 수업일수 및 수업시수 현황이 공시됩니다. 나이스 일부 취합 및 교육통계 일부 연계 항목으로 주당 수업시수는 교육통계의 주당 수업시수 자료가 연계됩니다. 학교의 교육통계 담당자가 교육통계의 통계자료 작성 메뉴의 교원 현황에서 학기를 주당 수업시수 입력하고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하면 자동으로 연계되어 보여집니다. 다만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는 주당 수업 시수는 입력칸이 활성화되므로 직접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교육통계 연계 항목은 정보공시 관리자가 공통사항 관리의 교육통계 연계 자료 확인 후 작성자 자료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통사항 관리에 교육통계 자료가 연계되기 전 또는 비연계 학교급의 관리자가 해당 메뉴에서 자료를 입력하기 전 작성자가 자료 확인 또는 등록을 하면 학생 및 교사수 정보가 없습니다. 관리자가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서 선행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라는 오류 팝업창이 활성화되므로 총괄 업무 담당자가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서 먼저 교육통계 연계 자료를 확인해 주셔야 작성자가 정상적으로 자료 확인 또는 등록이 가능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정보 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나이스 기관 마스터 담당자분께 학교정보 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은 하지 않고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취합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취합 버튼을 클릭하여 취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료 취합이 완료가 되면 취합자, 취합 일시, 진행 상태, 취합 데이터 유무가 확인됩니다. 진행 상태가 취합 완료로 보여지고 취합 데이터 유무가 유로 보여진다면 정상적으로 취합이 완료된 것이므로 자료 등록 메뉴에서 취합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취합된 수업 일수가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는 경우 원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원자료 메뉴에서 수업 일수를 수정한 후 다시 자료 취합을 하거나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작성자인데 자료 취합 메뉴에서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거나 자료 등록 메뉴에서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년별 수업 일수는 당해 학년도 2021년 3월 1일에서 2022년 2월 28일에 연간 수업 일수로 최소 190일로 작성해야 합니다. 다만 영재교육진흥법 시행령 등에 근거하여 실제 수업 일수가 190일 미만일 경우 인정 오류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1, 2학년이 복식학급으로 연간 190일 수업을 하는 경우 1, 2학년 모두 190일로 입력합니다. 주당 수업 시수는 전학년 모든 반의 한 주간 시간표상 수업 시수 총 합계입니다. 교육통계 교원 현황에 학기, 주당, 수업 시수 총 합계가 연계됩니다. 주당 수업 시수 산출 방법은 1학기 동안의 총 수업 시수, 담당 과목에서 19주를 나눈 값이며 한 과목당 90분 수업을 하는 경우 총 주당 수업 시수 산출 방법은 주당 수업 시수 산출 방법을 활용하여 계산한 후 산출된 값을 반올림하여 시수로 입력합니다. 주당 수업 시수 산출 방법에 대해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의적 체험활동 수업 시간이 수업 시수에 포함되는 경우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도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통계에서 연계된 주당 수업 시수가 작년 대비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교원 현황, 수업시간표 편성 교원 여부가 아니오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순회 및 파견교사의 경우 원소속 학교의 수업 시수와 순회 및 파견학교의 수업 시수를 합산하여 원적교에서 입력합니다. 주당 수업 시수의 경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는 교육통계 일부 연계 항목으로 교육통계에서 연계되는 자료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에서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는 주당 수업 시수는 입력칸이 활성화되므로 직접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수업 교원수는 당해 학년도 4월 1일 기준 수업 교원수로 학교 정보공시, 공시항목 관리, 기준정보 관리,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 등록된 수업 교원수가 자동으로 반영되어 보여집니다.
특수학교의 수업 교원 수에 유치원 및 전공과 교사도 포함하여 연계되며 파견 교원은 원소속 본적교에서만 입력하고 특수학교 수업교원은 유치원 및 전공과 교사를 포함하여 입력합니다. 참고로 교육통계 연계자료 중 정보공시 수업 교원 수에 제외되는 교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1번 교육통계 교원 현황에서 과목 수업 시수가 0인 교원. 2번 교육통계 교원 현황에서 창의적 체험활동 수업 시수만 입력한 교원. 3번 교육통계 교원 현황에서 변동 구분이 퇴직, 휴직, 출산휴가인 교원. 4번 교육통계 교원 현황에서 수업시간표 편성 교원 여부가 아니오인 교원. 1에서 4 중 한 가지라도 해당하는 경우 정보공시 수업 교원수 연계에서 제외됩니다. 주당 평균 수업 시수 교사 1인당은 교사 1인당 주당 평균 수업 시수는 주당 수업 시수에서 수업 교원 수를 나눈 값이 자동 계산됩니다. 교육통계에서 연계되는 자료는 정보공시에서 직접 수정이 불가합니다. 입력기간 안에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교원 현황의 학기를 주당 수업 시수, 교사별로 확인하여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하면 수정된 자료가 정보공시에 반영됩니다. 입력기간이 지난 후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교원 현황의 학기를 주당 수업 시수, 교사별로 확인하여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 작업을 합니다. 그 다음 학교정보공시, 공시자료 정정, 정정대장 관리 메뉴에서 조회하면 수정된 자료가 확인되며 수정된 자료를 확인한 후 기한문 상신 버튼으로 결제가 완결되면 학교 알리미에 반영됩니다. 교육통계 비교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에 대해 확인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보여지면 공시연계 일자는 교육통계에서 마감이나 제출된 날짜가 보여지므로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으로 보여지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지 않는다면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이 되지 않은 것으로 입력기간에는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을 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인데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를 하고 자료를 수정하는 경우로 보여지므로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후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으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되어 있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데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다르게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 후 다시 마감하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수업일수 및 수업시수 현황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다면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 취합을 하는 항목의 경우 입력 근거 자료는 시스템에 자동으로 등록이 되므로 해당 공시 항목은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의 경우 주당 수업 시수는 직접 입력해야 하므로 주당 수업 시수에 대한 입력 근거 자료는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학교교육계획서, 나이스 교육 업무의 교사별 주간 시간표, 수업시수 배정표, 전체 교사 시간표, 교직원 명부 등이 해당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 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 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1개당 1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하므로 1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관리 시스템 문서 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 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학교 상황에 맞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수업일수 및 수업시수 현황 자료와 입력 근거 자료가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시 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여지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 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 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등록 작업이 완료가 되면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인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신 후 해당 공시 항목의 제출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여 공시 제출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모두 선택하여 공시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이 완료가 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여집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여지는 경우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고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 오류인 경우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여집니다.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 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여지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 작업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여지도록 하거나 인정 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되면 제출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입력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2-나 수업일수 및 수업시수 현황 항목에 대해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